이십구일 오후 두 시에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서울 용산 대통령실에서 만난다. 홍철호 대통령실 정무수석과 천준호 민주당 대표 비서실장은 이십육일 삼 차 실무회동을 거쳐 회담 장소와 날짜를 확정했다. 지난 십구일 윤 대통령과 이 대표가 통화해 만나기로 한 지 열흘 만에 회담이 열리게 된다. 대통령과 제일 야당 대표의 단독 회담은 이천십팔 년 사월 십삼일 문재인 대통령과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의 만남 이후 육 년 만에 이뤄지는 것이다. 회담은 차를 마시며 대화하는 차담의 형식으로 진행된다. 양측의 합의는 말 그대로 전격적으로 이뤄졌다. 전날까지 대통령실은 결론을 미리 내지 말고 대화를 하자고 주장했고 민주당은 개별 의제에 대한 찬반 의견을 달라는 입장이었다. 그러나 이십육일 오전 이 대표가 당 최고위원회 회의에서 다 접어두고 먼저 윤 대통령을 만나겠다고 밝혔고 대통령실은 곧바로 환영한다고 답하면서 급물살이 탔다. 이 대표의 입장을 전달받은 윤 대통령도 같은 날 참모진에게 즉각 회담을 준비하고 특히 민생에 관한 준비를 철저히 해서 실질적인 회담이 되도록 하라고 지시했다고 한다. 또한 회담까지 이 대표에 대한 예우를 다하라는 뜻도 전했다고 한다. 양측의 의견이 합쳐지자 앞선 두 차례의 협상에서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했던 실무회동은 이날 십 분 만에 속전속결로 마무리되었다. 국민의힘 정희용 수석대변인도 이날 이례적으로 이 대표가 의제를 사전에 확정하라며 압박하던 강경한 태도에서 벗어나 전향적 입장을 보인 것은 다행스럽다고 평가했다.